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세트 구성을, 국민이 세트 구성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가지 이렇게 예쁜 아이들 세트 구성에 담아 봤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주문 주시면 제가 사진은 보내드릴게요. 네, 지금서부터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1번이고요. 이 아이는 모루타입니다. 모루타 이렇게 풍성하고 예쁜 아이 군생으로 제가 하나 넣고요. 사이즈는 요게 한 13cm 이상 될 것 같아요. 머리 두수는 요렇게 해서 3개, 뭐 4개, 5, 6개 정도, 2개, 6개 정도 나오네요. 모루타 이렇게 한 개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샤를로즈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샤를로즈가 요 가운데 저기 잎장이 곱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요. 샤를로즈 요 아이도 3두짜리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요 아이는 나나 후꾸미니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넣고요. 요거는 머니메이커, 예, 머니메이커 금인데 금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넣었으니까 요런 아이들은 딱 맞게 심으시는, 화분에 딱 맞게 심으시는 것보다 조금 여유가 있는 화분에 심으셔야 나중에 조금 더 풍성해져요. 예, 그렇게 해서 키우시고요. 네, 이 아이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예, 지금 너무 꽉꽉 차 있어 가지고 좀 답답하죠? 이렇게 제가 좀 내놔 볼게요. 좀 여유롭게 놓고서 제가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예, 파랑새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바닐라 비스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바닐라 비스 이렇게 해서 아이들 자구 바글바글 나오고 있지요. 이렇게 해서 바닐라 비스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퍼플 딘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폴라리 하트, 폴라리 하트. 요거는 핑크바니, 핑크바니 낱개로 사시면 얼마씩인지 아시죠? 이렇게 해서 요게 9종입니다. 9종. 9종이 지금 5만원씩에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9개 들어서 5만원이고요. 요거 하나씩만 이렇게 하셔도 뭐 5,000원, 6,000원, 예, 6,000원 정도 따지시면 될 거예요. 그래도 많이 저렴하게 나가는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번 9종 5만원입니다. 사진은 다 드릴게요. 지금 요렇게 놔서 너무 복잡해서 한 바구니에 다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복잡해서 이렇게 밖으로 빼서 영상에 담았으니까 그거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네, 이 아이는 2번입니다. 2번도 9종이에요. 모르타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모르타는 이거는 지금 아직은 이렇게 물이 많이 들지 않았어요. 물이 들면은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야무지게 다져지는 아이들이고요. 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예, 모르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골든 글로우 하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2두짜리 하나 넣고요. 골든 글로우, 바닐라비스 자구 달린 아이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퍼플 딘트 이렇게 2두짜리 묵은둥이 들어가 있고요. 폴라리 하트 이렇게 이쁜 아이 하나 넣습니다. 머니 메이커에 들어가 있고요. 레드베리 이렇게 철화예요. 이것도 가격 아시죠? 예, 아주 바짝 말라서 너무너무 곱게 물이 들었고, 요거 진짜 흙이 너무너무 말랐어요. 그러니까 받으시거든 뭐 분갈이 하셔가지고 저면관수 하시든지 그렇게 하세요. 이 아이는 레드 오렌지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넣고요. 레드 오렌지는 물이 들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줄리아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번도 9종이 5만원입니다. 9종, 예, 이렇게 9종 5만원이고요. 3번이에요. 3번 SP 군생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SP 군생 샤를로즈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노망 들어가 있죠. 노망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넣습니다. 이 아이는 머니메이커 퍼플 딘트 하나 들어가 있고요. 폴라리 하트 들어가 있습니다. 폴라리 하트 정말 절정으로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어요. 예, 폴라리 하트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레드베리 이렇게 철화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파랑새 2두짜리 하나 넣고요. 묵은둥이라 너무너무 고와요. 예, 날아갈 것 같이 파랑새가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이 아이 벨타나죠. 벨타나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벨타나는 여기 입장이 하나가 안 좋다. 띄면 되겠다. 예, 띄었어요. 그 벨타나는 물이 들면 파스텔 톤으로 해서 너무 곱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지금은 아직은 초록초록해요. 예, 이렇게 초록이라서 별로 안 예쁜데 이 아이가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아니래도 나중에 군생 나오시거든 가격대가 조금 나가더라도 하나 구입해서 키워보세요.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3번 9종이 5만원이고요. 이 아이도 4번입니다. 4번 춥스 철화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춥스 철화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게 앞인가? 아, 이렇게 봐야 되겠구나. 예, 이렇게 춥스 철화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바닐라 비스 이렇게 예쁜 아이, 묵은 아이예요. 이거. 요거 정말 묵은둥이라서 아직 애기는 아니고 아주 묵었어요. 이거 몇 년씩 묵은 아이들인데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예, 바닐라 비스 하나 있고요. 노망 들어가 있습니다. 노망 3두짜리 있고요. 이 아이는 퍼플 딘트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홍포도 금 보셨나요? 예, 이렇게 금기들이 이렇게 다 있어요. 예, 홍포도 자체가 저도 이거는 처음 봤어요. 아마 받으신 분, 저한테 주문하셔서 받으신 분들 아마 금기들이 조금씩 있을 거예요. 잘 키워보세요. 예, 이렇게 요 아이는 제가 한번 키워볼까 하고 빼놨었는데 이렇게 하나 넣었으니까 어느 분이 가져가시더라도 한번 잘 키워보세요. 홍포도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핑클루비 하나 있습니다. 레드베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미싱류 들어가 있죠. 예, 이 아이는 줄리아나 들어가 있습니다. 묵어서 아주 예뻐요. 물도 예쁘게 잘 들었네요. 요거 지금 4번입니다. 4번. 4번이 9종이 5만원이고요. 네, 5번이에요. 5번. 요거는 원종 자라고사 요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원종 자라고사 아주 묵은 아이라 요건 아마 뽑았을 때 혹시라도 분리될 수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많이 묵었기 때문에 지금 물을 못 얻어 먹어서 이 집 흙이 엄청 단단하고 딱딱하더라고요. 예, 물을 못 얻어 먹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이 묵었는데 혹시라도 뜯었을 적에 하엽 띄었을 때, 네, 제가 아까 여기 좀 뜯어보니까 그럴 염려는 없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 감안해서 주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원종 자라고사 큐피트 하나 들어가 있고요. 레드 글로우 이렇게 2두짜리 하나 너무너무 예쁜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눈대리입니다. 눈대리는 다육이 중에서 꽃을 볼 수, 유일하게 꽃을 볼 수 있는 아이라고 그랬죠. 예, 눈대리 꽃은 끝까지 보세요. 예, 이 아이는 꽃대에 올라오고 꽃이 피거든 잘라내시지 마시고 눈대리는 끝까지 꽃을 보시고 꽃이라 질 때까지 그냥 보세요. 예, 유일하게 볼 수 있는 게 눈대리, 뭐 이런 퓨베센스, 수잔나에 뭐 이런 아이들이 유일하게 꽃을 볼 수 있는 아이들이니까 눈대리 꽃은 끝까지 보세요. 예, 요 아이 눈대리 들어가 있고요. 폴라리 하트 들어가 있습니다. 신도금 들어가 있죠. 신도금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넣습니다. 레드베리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줄리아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머니 메이커 이렇게 금기 있는 아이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5번도 9종이에요. 이렇게 5종, 9종, 예, 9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아이 6번이고요. 레드 글로우 이렇게 하나 넣습니다. 레드 글로우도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샤를로즈 들어가 있죠. 이 아이는 춥스 철화 들어가 있어요. 춥스 철화는 지금은 아직은 물이 많이 들지 않았는데 앞으로 3월달, 4월달, 5월달까지는 아주 예쁘게 물이 들면 보실 수 있어요. 예, 점점 점점 갈수록 빨갛게 물이 들겠죠. 예, 춥스 철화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핑클루비 하나 들어가 있고요. 머니 메이커 들어가 있습니다. 바닐라 피스 이렇게 예쁜 아이가 단아하고 예쁜 아이가 아주 앙증맞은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레드베리 철화 하나 들어가 있고요. 퍼플 틴트.
핑크바니 하나만 사셔도 얼마인지 아시죠? 요 아이들 핑크바니는 받으시거든 물 좀 한번 먹이세요. 제가 요 아이는 물을 안 줘갖고 이렇게 이파리가 야들야들하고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탄탄하질 않아요. 물을 못 얻어 먹어서. 요렇게 해서 요 아이도 6번도 9종이 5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 7번이고요. 7번도 5만원이고요. 바닐라비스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넣고요. 자구 보세요. 자구들이 바글바글하죠. 밑에는. 예, 이렇게 바닐라비스 하나 넣습니다. 나나 후꾸미니 하나 넣고요. 이 아이는 메비나 이렇게 군생으로 넣습니다. 메비나도 물들어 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는 노즈킨, 예, 노즈킨 이렇게 제가 하나 넣고요. 이 아이는 머니메이커 금기 있는 아이 하나씩 넣고요. 퍼플 틴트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레드베리 철화. 이 아이 줄리아나 하나 들어가 있죠. 이 아이는 멜로우, 엘로우 멜로우. 아이고, 이름도 어렵네. 엘로우 멜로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잎장이 얇은데 이 아이는 아마 물이 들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저기 모둠으로 하나 심어놨는데 이쁘더라고요. 지금 점점 점점 물이 들어가니까 아주 예쁩니다. 엘로우 멜로우 엘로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7번 9종이 5만원이고요. 이 아이 8번이죠. 8번도 5만원입니다. 샤롤로즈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큐피트 이렇게 예쁜 군생으로 하나 넣고요. 모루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모루타 아주 야무진 아이입니다. 모루타가 아주 야무져요. 예, 바닐라 비스 하나 들어가 있고요. 블루 엘프 이렇게 군생, 자연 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커팅이 아니고 자연 군생입니다. 이제 앞으로 점점점 물이 들면 정말 예쁘겠죠. 예, 블루 엘프 최고 손쉽게 키울 수 있는 게 블루 엘프예요. 예, 폴라리 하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레드베리 들어가 있습니다. 레드베리는 아시죠? 이거 심다가 떨어지거든 버리시면 안 돼요. 바로 위에다가 마사 맨 위에 올리신 다음에 그 위에다 얹어 놓으시면 다 뿌리 내려서 다 새끼들 다 나와요. 예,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니까 레드베리 하나 넣고요. 퍼플 틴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노즈키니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8번도 5만원이고요. 9종입니다. 네, 이 아이 10번이, 예, 9번이고요. 하나 더 갈라 그러네. 예, 9번입니다. 9번 5만원이고요. 큐피트 이렇게 군생으로 하나 넣고요. 샤를로즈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 코사지지요. 코사지. 예, 이렇게 코사지 목대 있는 아이 하나 넣습니다. 이렇게 코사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예, 퍼플 딘트 이렇게 이쁜 아이 하나 넣고요. 폴라리 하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머니 메이커 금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레드베리는 제가 한 개씩 다 넣어드렸어요. 예, 조그마한 화분에 하나씩 심어서 키워보세요. 지금 물을 너무 못 먹어서 아이들이 조금 잘잘한데 물 먹여 보세요. 빵빵하니 커질 거예요. 미싱류 하나 들어가 있고요. 줄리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9번도 9종이 5만원입니다. 이 아이 10번이고요. 10번도 다둥이 제가 하나 넣었지요. 이렇게 다둥이 하나 넣고요. 레드 글로우 2두짜리 하나 넣습니다. 이 아이 프라다. 와, 프라다 가방. 예, 명품이네요. 명품 프라다. 예. 프라다 이렇게 목대가 튼실한 아이 하나 넣습니다. 이 아이 바닐라 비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벤바디스 들어가 있죠. 벤바디스 머니 메이커 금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아이 핑크 바니 하나 넣습니다. 핑크 바니 얼른 내려가세요. 이 아이 줄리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레드베리 철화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9종이에요. 오늘 1번서부터 10번까지 제가 9종씩 9개씩 넣어서 영상에 담아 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아이들 주문 주시면 번호를 몇 번, 나는 1번 할 거야 그러면 1번 제가 사진을 드릴 거니까 사진을 꼭 확인하시고 입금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진은 꼭 확인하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세트, 국민이 세트 10번까지 올려드렸고요. 낱개로 몇 개 더 담아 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 퓨베센스입니다. 퓨베센스. 지금 하세요. 퓨베센스 지금 자리 잡아갖고 여기 진짜 풍성하니 지금 꽃대 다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꽃대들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 퓨베센스는 10,000원이에요. 퓨베센스 10,000원이고요. 요 아이들은 지금 꽃대가 올라오니까 지금 분갈이 하시면 안 돼요. 꽃대가 올라오는 아이들은 지금 분갈이 하시면 꽃을 못 봐요. 자리 못 잡으면은. 그러니까 조금 이게 꽃대 올라와서 한 일주일 정도? 거의 한 일주일 넘게 봤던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그때 꽃이라 지거든. 요즘에는 뭐 아무거나 갖다가 꼽아놓으면 자리 잘 잡아요. 그러니까 요거 꽃대 다 올라와서 노란 꽃이 피거든요. 그러니까 꽃 다 보시고 분갈이 하셔도 늦지 않아요. 원래는 분갈이를 빨리 하셔서 지금쯤에 하셔가지고 자리 잡는 게 최고 좋은데 5월까지는 무난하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정보다는 집 이렇게 하우스다 보니까 여름에나 뭐 사계절 다 분갈이를 해요. 사실은 뭐 자리 빨리 못 잡아도 괜찮으니까 하는데, 가정에서는 5월 안에, 5월 중순 안에, 그러니까 장마 되기 전에 다 자리를 잡게끔 분갈이를 하시는 게 좋아요. 거의 뭐 5월 안에는 분갈이 끝내는 게 좋겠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으니까 이런 것들은 뭐 꽃 피면 한 일주일 정도, 한 많이 봐야 한 열흘이니까 그렇게 보시고 하시면 좋아요. 요거를 또 분갈이 하신다고 흙 다 털어내지 마시고 반 정도만 털어내시고 그냥 하세요. 요거는 블루베리 흙이 아니니까 괜찮아요. 거칠은 흙이 아니니까. 예, 퓨베센스 10,000원씩이니까요. 요렇게 해서 하나 가져가셔서 데려가셔서 키우세요. 요거 지금 15cm 화분에 꽉 담겨 있어요. 예, 한 13, 4cm 정도 다 나오니까 요대로 제가 화분채 뽑지 않고 화분채 보내드릴게요. 예. 흙은 만약에 가다가 조금 쏟아질 수는 있어요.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물 한번 싹 주시면 싹 내려가니까 위에다 한번 싹 주세요. 요거는 상관없어요. 예, 이렇게 해서 화분채 보내드릴 거니까 퓨베센스 10,000원이고요. 요 아이 노사로아입니다. 노사로아 지난번에 제가 가져왔는데도 못 올려서 잊어버리고서 이걸 안 올렸는데 계속 찾으세요. 이 노사로아는 정말 빨갛게 물드는 거 아시죠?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지금 아직 덜 들었어요. 농장에서도 지금 이게 물이 먹어서 왔기 때문에 물이 조금 빠졌어요. 빠졌으니까 요게 지금 이렇게 뒤에 입장서부터 이게 물이 들어가죠. 이 노사로아는 정말 이거 만드신 이거 처음서부터 키우셨던 사장님이 자부심이 대단하세요. 요거 옛날에 이거 만들어 가지고 뭐 외국에도 수출하시고 막 이랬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노사로아 정말 예쁜 아이니까 한 번씩 하나씩은 키워보세요. 많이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가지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노사로아를 모르고 계시는 분이 아마 더 많으시리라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노사로아 이렇게 해서 10,000원씩에 나가는 거니까 사이즈는 8cm 포트, 9cm 포트, 10cm 정도 나오겠네요. 예, 이게 10cm 포트인데, 예, 10cm 정도 나올 거니까 이렇게 해서 하나씩 데려다 키워 보시고요. 요런 아이들은 머리가 두 개나 나오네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 예, 요런 거는 하나지만 요렇게 두 개씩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노사로아도 10,000원씩에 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는 핑크바니 16,000원이고요. 제가 아까 세트에 넣었잖아요. 예, 이런 아이들 넣은 거예요. 제가. 예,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들 하나씩 넣고요. 요 아이는 멜론 자연군생. 점점 점점 저도 눈이 어두워갖고 큰일 났어요. 이게 얼음얼음해요. 안경을 쓰면 답답하고 제가 그렇습니다 요새. 예, 멜론 자연군생 요렇게 해서 색감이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아주 파스텔 톤으로 싹 바뀌면 진짜 기가 막힌 아이니까 멜론 자연군생 이렇게 해서 12,000원씩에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아우렌시스 자연군생이죠. 이렇게 예, 군생입니다. 이렇게 밥도 아주 많고 요 안에 이렇게 자구들이 바글바글 나왔어요. 아우렌시스 20,000원씩. 네, 아우렌시스는 20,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노사르와 이렇게 철화예요. 철화. 이 아이가 철화입니다. 철화에서 바뀐 아이들 생얼도 나와 있고 이렇습니다. 이 아이들. 예. 노사르와 아까 그거는 좀 하나짜리 외두짜리고 이 아이는 군생이라고 그래서 이 아이는 30,000원씩 나가요. 예, 이 아이. 이 아이도 목대가 이씨 크는 아이입니다. 요 목대가 이씨 크는 아이고 노사르와 30,000원씩에 나가는 거고요. 이 아이는 마케베니아 금. 예, 마케베니아 금 36,000원씩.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예, 색감이 아주 오묘한 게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 마케베니아 금 36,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파스텔 로즈, 이렇게 파스텔 로즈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금기도 살짝 있는 것 같고, 예, 파스텔 로즈도 20,000원씩 나가는 거고요. 이 아이는 레드 크라운, 예, 16,000원씩 나가는 거예요. 예, 16,000원씩에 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오늘 국민이하고 국민이 세트를 제가 10세트 만들어서 영상에 담아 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트는 제가 항상 사진은 보내드리니까 그거는 염려 안 하셔도 좋겠고요. 예, 오늘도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